믿음이란 것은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더 복되다고 하신 말씀이 예수님의 말씀이 있고요. 믿음은 스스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닌 하나님 아버지께서 뜻하신 가운데 믿음을 선물로 주신다고 하고 있고, 의심하는 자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지만 믿음의 확신 가운데 거하면 많은 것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을 섬기려면 나를 따라오너라고 말씀해 주셨듯이 예수님을 섬기려면은 예수님을 잘 따라가야 됩니다. 요한복음 성경 신약의 요한복음의 15장에 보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. 아멘. 믿음의 삶 가운데 우리 남Joseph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가운데도 거하셨으면 좋겠고, 대인관계 속에서도 이 신뢰관계를 통하여 하나님과 아버지와의 신뢰관계를 통해서 더 내 가정 있는 사람들과 가족들, 친구들, 지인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 믿음으로 살아가면 더 풍성한 삶으로 이어지리라 믿습니다. 또한 하시는 일 가운데도 이 믿음의 신뢰를 관계를 토대로 살아가야만이 이 세상에서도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 봅니다. 주님, 강한 빛이신 예수님 안에 거하고 그 주님의 제 안에 거하신다는 이 믿음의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편안한 주말 되십시오.